따라.
오늘은 아트박스에 왔습니다.
드디어 산리오 캐릭터를 데리러 왔습니다.
친구야, 가자꾸나.
나이스 캐치!
산리오 백투백 컴퍼니 시리즈이고요. 제가 원하는 건 이렇게입니다. 그럼 가보자고.
어떤 아이가 나올까요?
아니야, 다시 들어가.
이쁜 쿠로미가 나왔습니다.
반짝반짝 라텍스를 쓰고 있네.
그거 아니야. 뒤에 바쿠가 있어요. 너무 귀엽다.
카드도 들어있네.
만 육천구백 원짜리라고.
개인적으로 쿠로미는 뾰루퉁한 표정이 좋은데
넌 너무 밝다. 일단 스탠드부터 끼우자.
스탠드에는 쿠로미라고 각인되어 있네요.
쿠로미 긴장하지 마. 아프지 않을 거야. 딱 들어맞네.
대화가 이게 맞아?
끝, 끝.
근데 말이야.
넌 모자랑 가방만 메고 왜 옷을 안 입고 있어?
그게 아니잖아, 친구야.
암튼 가격대에 비해서 좀 단출하다.
따라 끝!